팔월 중순에 심어서 시월 초에 이제 수확을 시작한다고 하셨는데 이 일정은 어떻게 잡게 되신 건가요?
네. 해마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. 팔월 초 계획이었었는데 이쪽 군산 지역이 장마가 또 그- 이때 와가지고 심는 시기가 좀 늦춰지고 그랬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은 팔월 중순경에 심고 있는데 날씨가 또 그땐 또 좋으니까 시월 달에 수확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작기를 이어가고 있어요.
방울토마토 재배에서 스마트팜 기술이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하는 영역이 있을까요?
좀 섬세함 쪽, 이 디테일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섬-
저희가 수동으로 직접 손으로 하다 보면은 분명 놓치고 저희가 까먹을 때가 분명 있거든요. 스마트팜 환경 자동 제어를 이용하면은 어떤 날을 세팅을 해서 세팅한 값에 맞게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게끔 창이라던가 뭐 팬이라던가 달아가는 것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유리할 수 있고, 또 특정 조건을 맞춰가지고 흐린 날에는 알아서 문이 닫히게 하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어서 이 점이 제일 크지 않나 싶어요.
온도랑 습도, 조명 중에서 그 중에서 특별히 신경 쓰는 부분이 어- 뭐가 있을까요?
네. 제일 중요한 건 우선 광인 것 같아요.
아,
광이 되어야 온도가 받쳐주고 그 둘이 합쳐져야 또 좋은 열매가 나오는 것처럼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광인데, 광은 또 저희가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날씨의 영향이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어가지고 광 다음으로 제일 생각하는 건 이제 온도랑 습 둘 다 마찬가지인데, 날씨가 안 좋아서 온도를 낮춰야 되고 광이 좋으면 온도를 올려줘서 작물을 좀 더 잘 빠르게 잘 자라게 해주고, 저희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.
음,
네, 그래서 다 중요해요.
아, 네.
네.